요즘 가장 핫한 예능 미스터트롯. 그 중에서 첫 출연부터 지금까지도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는 미스터트롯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도 구수하게 트로트를 불러 주목을 받았는데요. 오늘은 미스터트롯 정동원 할아버지, 부모, 고향, 인간극장, 영재발굴단 출연, 미스터트롯 정동원 엄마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 0. 미스터트롯 정동원 할아버지 인간극장. 과거 정동원은 인간극장의 미스터트롯 정동원 할아버지와 함께 출연했습니다. 정동원이 트로트를 시작하게 해준 정동원의 행사장 함께하며 매니저와 스승으로서 든든하게 함께했었는데요. 어린 시절에 미스터트롯 정동원 부모가 이혼하면서 따로 살게 되고 이로 상처받은 동원을 보다듬어줬던 게 할아버지의 사랑과 트로트였다고 합니다. 정동원 부모 이혼했고 3살 때부터 아버지는 타지에서 일을 했기에 떨어져서 자랐는데요. 3살 때부터 할아버지 할머니와에서 함께했다고 합니다. 인간극장 출연 시 13살인 정동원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드럼에 색소폰까지 다 할 수 있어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정동원 색소폰 연습할 땐 입술이 터져도 약을 넣고 부를 정도로 하나를 하면 열정적으로 했기에 지금의 미스터트롯 정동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13일 방송에서는 미스터트롯 정동원 할아버지 빈소를 지키는 정동원의 모습이 나왔는데요. 다른 미스터트롯 참가자들도 함께와 정동원과 함께하는 모습이 나왔답니다. 아마 미스터트롯 정동원 할아버지가 하늘에서 우리 동원이를 엄청 응원하실 거예요. 미스터트롯 정동원 고향은 경상남도에 위치한 하동군입니다. 이번에 미스터트롯 정동원 고향 하동군에서는 정동원 군이 대학교에 진학하고 졸업할 때까지 삼천포 제1병원에서 장학금을 지원하기로 했는데요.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다닐 땐 매년 200만원씩 지원을 하며 대학교에 진학하면 입학금을 포함한 모든 등록금을 미스터트롯 정동원 고향 근처의 삼천포 제1병원에서 전액 지원받을 예정입니다. 0. 미스터트롯 정동원 영재발굴단. 영재발굴단에선 트롯 신동 정동원의 콘서트 스토리가 나왔는데요. 상 받은 경험이 별로 없고 전국 노래자랑에서 우수상을 받은 게 제일 큰 상이라고 했지만 이미 그의 실력인 트로트 신동. 미스터트롯 정동원 영재발굴단 콘서트에선 트로트계의 신인 가수인 유산슬이 등장해 함께 무대를 꾸미기도 했답니다.
유산슬을 바라보는 귀여운 동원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0. 미스터트롯 정동원 엄마 아빠, 부모. 정동원 하면 할아버지 이야기가 먼저 나와서 미스터트롯 정동원 부모 정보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미스터트롯 정동원 부모는 3살 때 이혼을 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정동원 엄마 이야기는 방송에 나오지 않는 걸 봐선 교류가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미스터트롯 정동원 엄마도 아마 TV에서 정동원을 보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0. 미스터트롯 정동원 나이. 너무나 귀여운 동원이라 미스터트롯 정동원 몇 년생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미스터트롯 정동원 나이는 바로 올해 14살으로 중학교에 진학하게 되는 나이입니다. 미스터트롯 정동원 나이가 더 어릴 줄 알았는데 이제 중학생이 되는 2007년생입니다. 미스터트롯 정동원 몇 년생인지와 함께 미스터트롯 정동원 엄마, 할아버지, 고향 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미스터트롯 정동원 순위가 더욱 높아져 결승까지 가길 바랍니다. 미스터트롯에 출연 중인 정동원 군은 방송에서 할아버지에 대한 사연을 전하며 울먹이기도 했다. 정동원 군은 KBS 1 인간극장, 아침마당 SBS 영재발굴단, MBC 놀면 뭐하니? 등에 출연한 경험이 있는 트로트 신동이다.